복소수 Z는 A 플러스 비아이. 자, 실수 부분, 허수 부분 모두 양수. 그 다음에 자, 다음을 만족할 때 Z의 n제곱. 자, n제곱 했더니 정수가 되도록 하는 백 이하의 자연수 n의 개수는 몇 개인가? 자, 여기 요 부분이 여기 뒤에 단원에 저기 삼 차 방정식의 허근의 성질을 이용하면은 손쉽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긴 한데요. 우리는 아직 그 단원을 모르기 때문에 일반적인 풀이법대로 진행을 해봅니다. 자, 복소수 Z가 A 플러스 비아이라고 했으니까 켤레 복소수는 A 마이너스 비아이겠죠? 그대로 대입을 해서 A 플러스 비아이를 제곱한 거에서 더하기 자 했더니 영이다. 자, 그러면 요거 전개해서 실수 부분, 허수 부분 구분시켜 주시면 a제곱에 마이너스 b제곱에 플러스 a 실수 부분 더하기 자 허수 부분 너는 영. 자, 이게 전부 다 영이니까 실수 부분 a제곱 마이너스 b제곱에 플러스 a 요게 영이어야 하고 동시에 이에이비 마이너스 b, 자 허수 부분도 영이면 되겠지. 자, 여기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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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가 지금 영이 아니라고 했으니까 양변 b로 나누면 이에이는 일이 되고 따라서 a는 이분의 일이다 라고 지금 a 값을 이렇게 찾았습니다. 자, 찾았는 거 여기다 이렇게 대입을 해보시면은 자, 사분의 일 마이너스 b의 제곱 플러스 이분의 일. 자, 그러니까 b의 제곱이 사분의 삼이 되고, 자, 따라서 b가 이분의 루트 삼이죠. 음수는 안 되겠네. 왜냐면은 처음부터 이게 뭐랬습니다. 처음부터 여기 에이비 양수라고 했어. 그죠? 자, 따라서 우리 요 복소수 z가 뭔지 찾았어, 지금. 이분의 일에 플러스 이분의 루트 삼의 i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문제에서 말하기를 z의 여기 지금 n제곱이 정수라고 했죠. 정수. 음의 정수, 양의 정수 상관없이 정수. 영도 상관없고요. 자, 그러면은 이게 지금 자연수 n의 개수 그랬으니까 z 일 제곱, 이 제곱, 세 제곱, 네 제곱 다 확인을 해 보는 겁니다. 자, 이건 첫 번째 z는 나왔으니까 z제곱부터 한번 확인을 할게요. 자, 그러면 이거의 제곱은 자, 분모가 똑같으니까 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삼 아이. 자, 요거의 제곱을 이렇게 하시면 요게 사분의 자, 요게 제곱하시면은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삼 아이의 제곱 플러스 이 루트 삼의 i죠. 자, 그러니까 분자가 마이너스 이니까 이렇게 기약분수 만들어 주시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에 루트 삼 아이. 자, 제곱했더니 요거 지금 현재 뭐야? 정수가 안 되죠. 그치? 자, 그러면 세제곱도 한번 해볼까? 그럼 세제곱이라는 거는 방금 제곱한 이분의 말, 아, 이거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삼 아이 여기에다가 z 한번 곱하는 거죠. 그 z는 이분의 일 더하기 루트 삼의 i였으니까 이게 또다시 이제 사분의 이렇게 되네. 자, 분자는 합과 차의 곱이니까 마이너스 일, 자 마이너스 삼이죠. 음, 자 마이너스 일. 자, 어우, 정수됐다. 그죠? 자, 이 말은 세제곱을 하는 순간 요렇게 정수가 나오더라 확인을 한 거야. 자, 그럼 이번에는 네제곱은, 네제곱은 여기 세제곱에다가 요거 곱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원래의 복소수 z가 이분의 일 플러스 루트 삼의 i였는데 거기에 방금 마이너스 일이었으니까 부호만 반대란 얘기죠. 요거 정수 아니네. 자, 그러면 자, 오제곱은, 자, 오제곱은 어떻게 할까요? 오제곱은 요거 세제곱에다가 제곱을 곱하는 형태로 가시면 세제곱 마이너스 일이었죠, 위에. 그지? 자, 제곱은 이분의 마이너스 일 더하기 루트 삼의 i였어. 자, 그러니까 이분의 일 마이너스의 루트 삼 아이가 되었네. 요것도 정수 아니네. 자, 그럼 육 제곱은 요거는 요렇게 가면 되죠. 세제곱에 제곱으로 가시면 요게 마이너스 일이었고 제곱하시니까 일. 자, 이거 뭐가 됐어? 또다시 정수가 된 거지. 자, 그러면 규칙 찾았나요? 일이 나왔으니까 그 다음부터는 똑같은 게 반복되겠죠. 그지? 따라서 지금 여기 z의 n제곱에서 n이 삼일 때 그랬고 육일 때 정수 나왔죠? 그럼 당연히 그 다음은 구일 때고 십일 때 이렇겠지. 즉 지금 이게 삼의 배수인가요? 자, 그렇지. 삼의 배수죠. 자, 그럼 백 이하의 삼의 배수는 몇 개입니까? 그러면 제일 끝에 구십구죠. 구십구. 구십구까지 되겠다. 그지? 그러니까 자연수 n의 개수는 몇 개다? 서른세 개다. 됐죠?